이 주 만에 텃밭에 왔습니다. 네, 지난주에는 에, 일정이 있어가지고 못 왔어요. 네, 이렇게 그대로 있네요. 지난번에 했던 대로. 네, 바람이 그래도 많이 불지 않아 가지고 그대로 있습니다. 네, 이걸 한번 끌어 보겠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젖었네, 젖었어. 네, 이게 보입니다, 이게. <laughs> 어, 뭐, 아, 이러네. 야따. 결국 안 되네. <laughs> 햇볕을 받지 못해가지고. 햇볕을 못 받아가지고 결국 안 되네요. 결국 안 돼. 그대로야, 그대로. 조금 더 큰, 큰 것 같아요. 더 컸어. 더 크긴 크네. 결국 안 됩니다, 이렇게. 예, 저 결국 안 돼. 저거 하나만 조금 결구가 되고 있었죠? 저거만 좀 결구가 되는 것 같아. 나머지는 그대로네. 예, 이렇게 모아지지가 않아요, 이게, 이게. 예, 모아지지가 않고. 예, 이제 뭐 다시 내일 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? 다음 주 그냥 수확해야 되겠어요. 이 큰 의미가 없잖아요. 이게 크지도 않고 결구도 안 되니까. 아, 이렇게 해도 참 시래기로 먹으면 엄청 좋습니다. 에, 감자탕 뼈, 뼈 사다가 감자탕 끓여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. 이게. 예, 이게 쌈으로 먹어도 되고, 이건 쌈, 이렇게 이런 거 쌈으로 먹고, 작은 건 쌈으로 먹고, 이거는 그냥, 예, 이런 거 버리고, 이건 시래기 해서 먹으면 좋습니다. 이제 이게 좀 시간이 흐르니까 이런 게 이제 생기네요. 이렇게. 예, 배추가 좀 오래되면 이렇게 되죠. 여기도 이제 그렇게 됩니다. 예, 약간 크기는 크는데 이게 결구가 안 되니까, 결국 안 돼도 하기가 크면 되겠지만 뭐 크는 속도가 너무 느리잖아요. 이렇게 예, 이게 많이 나옵니다. 배추 안쪽에서 생장점이 이렇게 살아있죠. 생장점. 생장점에서 계속 배추가 <laughs> 크면서 올라와요. 예, 올라오면서 이게 오므려지면서 결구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. 예, 오늘은 다시 덮고, 예, 차, 돌아가겠습니다. 음. 네, 쪽파입니다. 쪽파. 그냥 땅에 비닐, 비닐 멀칭을 안 하고 그냥 키우고 있는데, 그냥 놔뒀는데, 예, 이제 서서히 월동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얼었다가 흙이 얼면서 이게 빠져나오죠. 이렇게. 예, 이러면서 죽어요. 이게. 이것도 좀 빠져나왔네. 쭉 빠져나왔어. 얼면서, 이 얼면서 땅, 흙이 이렇게 들리잖아요. 들리면서 이게 빠져나오거든요. 이러면서 죽어요. 이게 깊숙이 못 들어간 건, 뿌리가 못 들어간 건 해서 죽는 겁니다.